모든 민족을 제자 삼는 대한민국 교회로 서라라는 주제로 하나님의 말씀 나눠주시겠습니다. 우리 나오실 때 큰 격려와 축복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할렐루야! 오늘 이 소중한 자리에 참여하신 애국 시민 여러분, 또한 전국 각지에서 오신 우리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성도 여러분, 직분자 여러분, 목회자 여러분, 오늘 이 자리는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지켜내며 하나님의 교회의 거룩함을 수호하는 역사적 현장이 될 줄로 믿습니다. 특별히 이 자리에는 많은 청년들이 와 있습니다. 우리 청년들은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입니다. 우리 기수단, 우리 젊은이들, 우리 청년들 위하여 여러분 박수로 축복해 줍시다. 또한 이 자리에는 부모님과 함께 나온 우리 어린이들도 여러 어린이가 있습니다. 이들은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이며 한국교회의 미래인 줄 믿습니다. 우리 다 함께 대한민국에는 여러분이 속한 교회 이름을 대시길 바랍니다. 대한민국에는 어떤 교회가 있다 할 때 크게 외칩시다. 시작! 대한민국에는, 예, 잘하셨어요. 저 해외에서 또 제주도부터 저 각 지역에서 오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. 특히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우리가 속해 있는 가정과 우리가 속해 있는 교회와 우리 대한민국의 거룩한 방파제로 부름받아 파송받은 자인 줄 믿습니다. 우리의 정체성을 확고히 하면 은혜로우신 하나님께서 우리 자신도 우리 가정도 우리 교회도 우리 자유 대한민국도 최선의 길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. 저는 이 시간 제시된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 말씀 가지고 모든 민족을 제자 삼는 대한민국 교회로 서라는 제목으로 짧게 말씀을 드립니다. 첫 번째, 본문이 명확히 드러내는 첫 번째 진리는 교회 통치자와 역사의 주관자는 오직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. 우리 구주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셨습니다. 예수께서